자, 여기서 이제 bash를 이용해서 우리가 reverse shell로 연결하는 방법을 잠깐 한번 보면, 자, 여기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시스템에 연결하는 방법은 이제 bind connection과 reverse connection이라는 게 있는데, bind connection은 말 그대로 이제 attacker가 직접 victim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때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 조건은 이 victim의 방화벽이 일단 없어야 됩니다. 없어야 들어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방화벽이 만약에 있으면 어, 당연히 접속이 불가하게 되죠. 자, 그리고 이 reverse connection은 이제 반대로 이 방화벽이 있을 때 나오는 공격 형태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attacker가 포트를 열어놓고 있는 상태에서, 자, victim이 방화벽이 있으니까 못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 victim이 attacker 쪽으로 나와서 연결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어, 외부에서 이제 직접 공유기를 우리가 이제 대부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가 만약에 공유기다라고 하면 이 공유기에는 외부에서 직접적으로 접속할 수 없죠. 왜 그러냐면 이 공유기 밑단은 전부 다, 다 사설 아이피 대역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음, 우리가 이제 이 공유기 밑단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다 그 사설 아이피 대역이기 때문에 공격 형태는 전부 다 다 reverse connection 형태인 어, reverse shell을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reverse shell을 이용하는 방법은 다양한 어, 그런 형태가 있지만 저희가 리눅스에서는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bash를 이용해서 reverse connection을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reverse shell을 연결하는 방법은 형식이 bash 마이너스 i, 예, i는 이제 interactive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주게 되면 이제 얘가 영, 일과 이라고 하는 애의 이 file descriptor가 그대로 이 소켓에 연결돼 있어가지고 어, reverse connection의 reverse shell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대로 device의 티씨피의 공격자 아이피 주소와 그 다음에 공격자의 포트 번호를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번과 이 번만 file descriptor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입력을 받기 위한 영, standard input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뒤쪽에다가 영 번도 그대로 일 번하고 동일한 곳으로 연결, redirection을 시켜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어떤 조건이 있냐면 SE 리눅스라고 하는 애가 꺼져 있어야 reverse connection이 연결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시스템마다 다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라클 엑스이 일레븐지를 설치했을 때는 기본이 이제 리눅스에서 SE 리눅스를 off로 꺼야 제이에스피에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오라클 엑스이의 제이에스피를 통해서 여기에 있는 애가 어, 이 디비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갖다가 이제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SE 리눅스가 꺼져야 돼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SE 리눅스가 아, 켜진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제가 공식 사이트에 이렇게 다니고 찾아봤는데, 예, 이 on으로 키라는 얘기를 제가 못 봤어요. 그래서 on으로 직접 켜가지고 확인을 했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연결이 안 돼서 결국에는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도 다 확인을 했는데 off로 꺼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는 어때요? 어, 이런 공격이 그대로 노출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자, bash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한번 빼보는 거죠. 여기에 and를 만약에 생략을 했을 때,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영 번 표준 입력을 그대로 일 번이 연결된 곳으로 같이 그대로 복제하는 게 없으면 기본이 이렇게 일, 여기 잘 보시면 일 번만 연결이 되죠. 음. file descriptor의 상태를 보면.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는 그대로 이렇게 일 번과 이 번이 그대로 이렇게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 영은 어때요? 예, 그대로 자신의 터미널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명령어를 직접 공격자가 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요 두 개의 명령어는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자, 요렇게 주게 되면 일 번과 이 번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file descriptor가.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있는 영 번도 그대로 일 번이 연결된 이 소켓에 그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명령어를 쳐줘야지만이 영과 일과 이가 그대로 연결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 요 애를 그대로 요렇게 동일하게, 왜 그러냐면 요거 하나가 지금 일 번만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럼 일 번이 연결이 돼 있으면 이 번과 그 다음에 영 번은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표준 입력을 일 번이 가리키는 쪽으로 그대로 리데이, redirection 시키고 표준 에러인 이 번도 일 번이 연결된 곳으로 그대로 연결을 시켜라 라고 하는 거니까 결국엔 같은 의미죠. 자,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된 상태에서 공격자는 이제 예, victim을 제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그냥 한 번만, 아, 잠깐만요. 요거는 자, 종료하고, 자, 여기 부분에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이제 포트를 열었어요. 팔십 번 포트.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얘가 실행을 할 때, 자, 여기에 얘가 백 점, 공격자의 아이피 주소는 백 점 삼 번이고요. 그리고 팔십 번 포트로 열었기 때문에 이쪽 그 피해자 쪽에서는 방화벽이 지금 현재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방화벽이 있는 상태고요. 이 있는 상태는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state 상태의 어떤 그 룰로 설정하지 않고, 자, 도착지, 목적지가 팔십 번 사사삼을 허용하고, 자, 이십이 번은 host OS 백일에서만 들어올 수 있게 허용하고, 자, 외부에서 이제 디엔에스하고 그 다음에 저장소에서 얘가 패키지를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디엔에스하고 팔십 번 포트, 사사삼 포트 출발지의 이 포트를 그대로, 어, 우리가 음, 오픈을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케이티디엔에스를 준 이유는 여기에 이티씨엘 리졸브 점 컨프에 디엔에스 서버가 백육십팔 점 백이십육 점 육십삼 점 일과 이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방화벽에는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방화벽에 설정이 돼 있고 나머지는 다 drop이니까 공격을 우리가 이제 bind connection에서는 우리가 bind shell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공격자 쪽으로 이 victim이 그대로 붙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쪽에서 그대로 첫 번째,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 양쪽에 두 개를 자, 연결을 한 상태에서 연결을 붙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 file descriptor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file descriptor는 자, bash를 확인했을 때 여기에 팔팔오일이 지금 현재 저 부분이니까 프로세스의 팔팔오일의 에프디를 확인해 보시면 일 번만 연결이 돼 있죠. 소켓. 그쵸? 그러면 입력은 여기서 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왜요? 입력 자체가 지금 현재 여기서의 입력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 입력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 당연히 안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는 그렇게 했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는 자, 이쪽에서 이제 붙을 때 음, 자, 요거는 이제 좀 빠져나가고, 자, 이번에는 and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됐고, 이쪽에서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여기에 팔팔팔일 번의 프로세스로 지금 동작이 되고 있으니까, 자, 팔팔팔일의 FD 확인해 보시면 일 번과 이 번이 그대로 연결돼 있죠. 그러면 이쪽에서는, 자, 입력이 여기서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ls 이렇게 했어요. 안 되죠. 안 되는 이유가 있죠. 왜요? 지금 이게 영이 이 이쪽에 연결된 소켓하고 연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명령어는 이쪽에서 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명령어는. 이렇게 명령어를 치면 저쪽으로 날아가죠. 소켓 통신으로. 그리고 엔터를 여기서 땅 치면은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격자 입장에서는 이 상태도 안 된다는 뜻이에요. 왜 그러냐면 입력을 여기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두 번째 같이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 자, 이쪽에서는 여기다가 예, 그대로 영 번을 그대로 일 번이 가리키고 있는 일 번이 가리키고 있는 소켓 쪽하고 동일하게 같이 자, redirection을 시켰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다시 확인해 보시면 이번에는 팔구공사 실행할 때마다 계속 프로세스 번호가 바뀌게 돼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영일이가 그대로 redirection 돼 갖고 저쪽 소켓에 reverse connection으로 연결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입력은 여기서 가능하다는 거죠. 자, 땅 치게 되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그대로 소켓 통신으로 날아가겠죠. 실행이 여기서 되면서 결과가 standard output으로 출력이 되는데 이 결과가, 그쵸? 그 standard output이 어디로 돼 있어요? 소켓에 연결된 곳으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내부적으로 이 소켓으로 연결된 이쪽으로 전송하게 돼 있어요. 그 전송된 결과가 얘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만약에 제가 에러도 이렇게 땅 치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이유가 예, 이 번도 소켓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되는 건데요. 자, 중요한 게 하나 있다고 그랬죠. 자, 컨트롤 C 눌러서 일단 종료할게요. 아, 여기서 예, 빠져나가야 되겠네요. 자, 중요한 거는 이쪽에서 지금 SE 리눅스가 꺼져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 SE status가 지금 현재 꺼졌죠. 지금 permissive로. 만약에 얘를 set enforce를 일로 켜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쪽 포트를 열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실행을 시키게 되면 음, 지금 여기서는 음, 자, 여기서는 지금 제가 되는 이유가 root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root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게 이제 웹, 웹 쪽에서 웹에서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웹 쪽을 이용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웹에서 테스트를 하면 웹에서는 SE 리눅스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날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root에서 직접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자, 그래서 웹 사용자가 직접 치게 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root에서 했기 때문에 그냥 가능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쪽 부분에 자, 취약한 부분의 공략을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자, Shellshock 취약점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포트를 여기다가 그대로 엔씨 엘브이피로 팔십 번 열어주고요. 자, 이쪽에 지금 얘가 아이피 address는 백 점 육이에요. 그러면 이쪽에서 Shellshock를 이용해서 curl을 이용해서 그대로 etc password에 있는 애를 땅 치게 되면 이제 이쪽에 있는 애가 그대로 날라오는 거죠. 지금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자, 씨지아이 bin 요 부분 제가 이제 만든 이 shellshock 점 씨지아이에 이렇게 user agent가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부분에서 이제 얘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connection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자, connection을 이용하면 아까 우리가 이제 이 Shellshock 취약점에 예, 이 connection을 연결해서 한번 직접 연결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동일하게 이 명령어에 자, 여기 부분만 바꿔주면 돼요. 아까 그 명령어로. 자, 여기다가 그대로 <clears throat> 자, bin bash 마이너스 i 자, 이렇게 일과 이를 그대로 리, redirection 시켜갖고 제 쪽에 연결을 하고 device의 TCP 그다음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백 점 삼 번에 팔십 번 포트로 붙는다는 거고 자, 영 번 file descriptor 표준 입력은 그대로 일 번에 연결되어 있는 곳으로 복제해라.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땅 치게 되면 안 되죠. Internal server error가 이렇게 나오죠. 자, 이유가 있어요. 이 사용자가 지금 현재 이쪽에서 동작을 할 때 얘가 자, grep으로 아파치의 권한으로 지금 떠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아파치 권한으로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반 user에서는 이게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SE status에서 지금 현재 enforcing으로 켜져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자, 얘를 set enforce를 영으로 이제 만약에 껐어요.
자, 영으로 껐으면 지금 현재 SE status는 자, 이렇게. 음. 자, get enforce 그러면은 얘가 이제 현재 permissive로 꺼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그대로 땅 치게 되면 음, 음, 잠시만요. 아, 아, 제가 지금 명령어를 잘못 썼네요. 자, 잠시만요. set enforce를 다시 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bash인데 제가 <laughs> 오타가 났어요. 자, 그래서 bash를 이렇게 S가 빠졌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기존에 이제 Shell Shock 취약점을 이용해서 땅 치게 되면 안 되죠. 예. 자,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이걸 껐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쪽에서 확인을 해보면, 음? 잠시, 잠깐만요. 아, 아, 이게 지금 죽어서 그러네요. 죽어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면 지금 얘가 그대로 여기 아까 우리가 했던 reverse connection에 관련된 리버스 쉘이 그대로 실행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아이디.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아파치 웹서버에 <clears throat> 관련된 애를 자, 지금 저쪽에 있는 프로세스 번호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달러 달러. 그러면 팔천구백육십오. 그러면 프로세스의 팔구육오의 에프디를 확인해 보시면 지금 얘가 소켓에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예. 그 소켓이 지금 얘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이제 지금처럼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 권한이 이제 예, 자, 여기 보시면 이티씨에 지금 Red Hat release 그러면 CentOS 칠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그 reverse connection, bind connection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그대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 SE 리눅스의 요 보안 강화 리눅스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기본적으로는 다 on으로 켜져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만약에 on으로 켜져 있다. 그러면은 어때요? 접속이 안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자, 포트 그대로 열어주고요. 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자, set enforce를 영으로 일로 켜주시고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행하면 이거 안 돼요. 음. 그죠? 안 되죠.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예, bash로 리버스 쉘로 공격하는 방법은 예, bash i 마이너스 i 그다음에 이렇게 일 번과 이 번을 그대로 저 그, 그 통신을 이용해서 연결을 하고요. Standard 자, 요 아웃풋하고 에러죠. 자, 그다음에 device의 티씨피의 공격자 IP 주소 슬래시 공격자 포트 번호, 그다음에 여기 영 번, 영 번도 마찬가지로 일 번이 연결된 곳에 연결해 주세요 라고 하는 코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화벽의 어떤 활성화 여부에 따라 가지고 공격 형태는 이제 reverse connection으로 공격을 하는데 이 공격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예, 요 부분 사실 이 reverse connection을 bash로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다른 것들의 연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bash로 우리가 연결을 해봤습니다.